Do you know BTS? No?
전 이번 영상 전부 오즈모 포켓으로 찍었습니다. 출시되자마자 전 세계에서 아주 난리가 난 오즈모 포켓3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출시된 지 조금 되긴 했는데 아직도 구하기가 힘듭니다. 리뷰 영상 제가 많이 챙겨봤거든요. 다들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카메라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는 살못인 제가 정말 일반인의 시선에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카메라 리뷰 영상들을 보면서 느낀 게, 난 저 리뷰하는 카메라의 결과물을 많이 보고 싶은데 보통은 엄청 좋은 카메라로 본인을 찍으시고 결과물은 중간중간 감질나게 넣어주잖아요. 전 이번 영상 전부 오즈모 포켓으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언박싱 영상도 없어요. 박스나 구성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박싱 영상 엄청 많으니까 다른 분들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미쳤네.
뜯고 바로 찍은 영상입니다. 이번에 육식맨님과 호주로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호주 출장 브이로그 그리고 여행 꿀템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부 오즈모 포켓3로 찍습니다.
크리에이터 콤보도 있고 그냥 포켓3만 단품으로 살 수 있었는데 저는 크리에이터 콤보 안 하고 일반으로 샀거든요. 크리에이터 콤보에 들어있는 구성품들을 보니까 약간 굳이 싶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걸로 샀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콤보에 있는 것들도 따로따로 내가 필요하면 살 수 있거든요. 저는 그냥 일반판을 사서 자기가 필요한 것들은 따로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마 필요한 게 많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음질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마이크만 따로 샀습니다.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 카메라. 와, 일단 하나도 안 흔들리고 장난 아니죠? 화질 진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얼굴을 따닥 두 번 클릭하면 이게 알아서 이게 따라오거든요. 얘가 이게 알아서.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동할 때 이럴 때 있잖아요. 밑에 이렇게 찍을 때, 이렇게 찍을 때, 예를 들어서 막 식당에서 계산을 한다 이렇게 해놓고 막 이렇게 계산할 거 아니에요. 근데도 나를 이게 계속 찍고 있는 거야, 내 얼굴을 따라가서. 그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알아서 계속 내 얼굴을 중간으로 잡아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해도 이게 너무 빨리 움직이면 못 잡긴 하네. 근데 저는 항상 궁금했던 게 비행기를 빨리 타고 싶나요? 저는 비행기를 최대한 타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거의 맨 마지막쯤에 타는데 왜 저렇게 빨리 줄을 서서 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빨리 타면 좀 이득인 게 있나요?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와, 간다. 여행할 때 가장 설레는 순간. 근데 10시간 타야 한다는 거. 와.
오프라인 저장 든든하게 챙겨서 탑승합니다. 짐 올리고 정리하는 동안 얼굴 트래킹 걸어놨는데 잘 찍어주네요. 이럴 때 활용하기 참 좋아요. 기내식으로 비빔국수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먹어본 기내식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만두도 같이 줍니다. 근본 조합이죠. 와, 가까이 갔을 때 초점 잘 잡아주는 거 보소.
저는 비행기든 기차든 버스든 복도 쪽을 선호합니다. 이렇게 살짝이라도 공간이 더 있으니까요. 민폐인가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개꿀템 속에 들어갑니다. 우선 기내에서 이어폰 나눠주잖아요. 해피 사운드라고 하네요. 하지만 전혀 해피하지 않습니다. 안 그래도 좁아 죽겠는데 줄 이어폰 불편하고요. 비행기 진짜 시끄럽거든요. 이걸로 들으면 하나도 안 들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에어플라이라는 제품인데 이어폰 단자에 이걸 끼워주면 바로 블루투스 연결 가능합니다. noise canceling 이어폰 헤드셋으로 스카이 시어터 즐길 수 있어요. 개꿀입니다. 다음은 핸드폰 거치대인데요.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어요. 두 손이 자유롭고 거북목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편합니다. 물론 세로도 가능합니다. 화장실 갈 때 보니까 이거 쓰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 진짜 얼마 안 하니까 꼭 사세요. 제일 싼 걸로요. 다음은 가슴 마스크인데요. 비행기가 정말 건조합니다. 특히 장거리 비행할 때 한숨 자고 일어나면 목이 칼칼해요. 그래서 가슴 마스크 추천드려요. 이렇게 스펀지를 물에 적시고 마스크에 끼워주는 건데요. 미세먼지를 막는 용도가 아니라서 숨쉬기도 편하거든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는 비행기 아니라도 종종 쓸 것 같아요. 호주 브리즈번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국내선 타고 더 깊이 들어갑니다. 진짜 깡시골로 가는 거예요. 저는 이런 버스 같은 비행기 처음 타봤어요. 버스도 아니야. 거의 카운티급. 이동하는 하나하나 다 찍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제가 신경을 많이 쓰지 못한 게 가장 크긴 한데요. 여기서 오즈모 포켓의 단점이 드러나는데요. 생각보다 휴대성이 엄청 좋지는 않아요. 짐벌이 달랑거리니까 케이스에 넣었다 뺐다 해야 하고 주머니에 넣기엔 좀 크거든요. 이게 접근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머니에 항상 있는 아이폰으로 찍게 되더라고요. 카메라 좋으면 뭐합니까? 손이 가야 하는데. 그리고 짐벌이 달려있다 보니까 방향 전환이 직관적이지 않아요. 예를 들어 아래쪽을 찍으려고 딱 내리면 내가 움직인 만큼 따라 내려오지 않거든요. 레버로 조절을 해야 하는데 이거 참 불편했어요.
배터리 팩 때문에 크리에이터 콤보 사고 싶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굳이 그거 사지 말고 그냥 이런 이렇게 꽂아서 쓰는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이거 그냥 C타입 바로 꽂아버리면 충전되거든요. 금방 충전되고 이게 훨씬 더 용량이 크거든요. 굳이 저는 배터리 팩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호주의 로마라는 곳이고요. 차를 타고 한참을 또 들어가서 소를 키우는 농장에 왔습니다. 인터넷도 잘 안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았고요. 전부 내장 마이크 소리입니다.
지금 완전히 호주 시골에 왔는데요. 지평선 장난 아니죠. 옛날 사람들은 진짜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어요. 이 정도면. 여기는 산이 없고 다 평야고 막 이러니까 하늘이 장난이 아니에요. 보통은 이렇게 하늘을 봐야 하늘이 보이잖아요. 근데 앞을 보면 하늘이 보여요. 보통 한국은 이제 앞을 딱 보면 산이 있거나 빌딩이 있거나 그런 식인데 탁 트여 있고 산도 없고 이러니까 그냥 앞을 보면 하늘이 보여버리거든요. 그게 진짜 좀 너무 이질적이고 내가 무슨 영화 세트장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트루먼이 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찍고 일 열심히 했습니다.
지금 이제 해가 거의 다 졌고요. 저조도인데도 나쁘지 않죠. 디지털로 흔들림을 잡는 게 아니고 짐벌 이 자체에서 잡는 거다 보니까 저조도에서도 흔들림을 굉장히 잘 잡고 막 노이즈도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오, 되게 잘 보이네. 여기는 이제 완전 깡시골이다 보니까 가로등이 하나도 없거든요. 진짜 해가 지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 옛날 사람들은 해 지면 잔다는 게 해 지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잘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생활 소음이 전혀 없으니까 진짜 고요합니다. 곤충 소리 이런 게 좀 나긴 하는데 차 소리 이런 게 1도 안 나버려가지고 진짜 고요해요. 야, 저조도인데 근데 진짜 잘 찍히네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해가 진 상태는 아니라서 더 어두울 때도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이 정도로 잘 찍히면 일반 실내에서 좀 어두운데 그런 데서는 정말 잘 찍힐 것 같습니다. 약간 뭐 콘서트장이나 뭐 그런 데서도 되게 잘 나올 것 같네요. 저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이 농장에 약간 급식소처럼 되게 큰 키친이 있는데 거기서 그 농장주랑 뭐 농장 그 직원들이랑 다 같이 밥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깜짝이야. 왜 그래? 왜? 아, 음식들이 뷔페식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 또 맨날 이 사람들은 맨날 고기를 먹어. 맨날 이런 스테이크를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진짜 특이하게 냉장고가 있는데 여기 막 과일이랑 편의점처럼 과일이랑 뭐 치킨도 있고 빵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되게 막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스시도 있어요. 스시. 알아서 꺼내 먹으면 되더라고요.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좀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밥을 먹었어요. 동양인 자체를 실제로 처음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입 첫날에 이등병처럼 밥만 먹었습니다.
밥 다 먹었고요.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데 진짜 개깜깜합니다. 앞에 보시면 와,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런 어둠에는 아무것도 안 찍히긴 하네요. 방향 감각을 상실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별이 진짜 미쳤습니다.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거든요. 근데 여기 안 담길 것 같긴 한데
안 담기네요. 이거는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이폰 야간 모드로 찍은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미쳤죠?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제가 묵었던 숙소고요. 여기 머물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다 같이 식사를 했는데 그때 여기 일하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Do you know about Korea?
Not really.
One thing, it's called Seoul.
One thing. So?
Seoul, yeah.
Seoul? Do you know BTS? No?
BTS를 몰라서 살짝 당황했습니다.
Blackpink?
I don't know anything.
No?
I only know one thing.
No.
It's like a food called kimchi.
<laughs>
Kimchi?
Yeah.
Oh, I know kimchi. I've seen
Ah, you know kimchi.
You should make it like
it on TikTok how they make it on
TikTok? Wow.
don't know any.
Gangnam Style.
Oh yeah, I know Gangnam
Gangnam Style, yes.
Oh, you know?
Style.
두유노 클럽의 원조격 답네요.
Where are you from?
How are ya?
Hawaii?
Yeah.
How are you?
Yeah, How
How are you?
are you?
Yeah.
Fine. How old are you?
How old?
Yeah.
Oh, I'm 22.
22?
22.
Oh, really? You work in here?
Yeah, I work here, yeah.
Oh, what's your job?
Oh, I'm just a ringer, just a station hand cowboy.
Station.
Yeah.
Cowboy?
Yeah.
Oh, you can ride horse?
Yeah. Ride a horse, <laughs> yeah, ride a bike.
Oh, you use rope?
Yeah. Yeah, sometimes.
Really?
Not very good, but sometimes, yeah.
Ah, do you know game Red Dead Redemption?
Off you go, you're the youngest here.
Nah.
Daniel.
That's Daniel?
Yep.
Oh, how old?
7, 18.
Sorry?
18.
How old are you?
Yeah, 18.
Oh, really?
Yeah.
What's your wallpaper? Oh, oh, pig?
Yeah, pig.
Hunt? You hunt?
Yeah.
How?
With the dog. The dog uses his nose and he'll smell out the pig and then he grab him on the ear and hold him.
With the dog? Oh, yeah.
Do you want to see a video? Oh, I guess I can bring one up.
Okay, okay. Wow. <gasps>
18살, 22살 등의 어린 친구들이 오락실도 편의점도 헌팅포차도 올리브영도 없는 곳에서 소를 키우고 멧돼지를 잡으면서 산다는 게 제가 외국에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삶의 형태가 참 다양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한국 사회를 기준으로 보면 얘네 좀 이상하거든요. 학교에서 공부해야 하는데.
I'm sorry! I don't fucking know. You're on video! You're on video! 4417! 4417! 4417!
뭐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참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우리나라 국민이기 이전에 지구인 아닙니까? 인생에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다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포켓3 어떠셨나요? 괜찮지 않나요? 휴대성이 생각보다 떨어지고 방향전환에 불편함이 있지만 장점이 너무 많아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